사람의 행동은 어떤 생각의 결과로 나옵니다. 근데 그 생각이 어떤 생각이냐? 이 시대의 정신, 자기 나름대로의 인생 철학, 이것을 규범으로 해서 모든 행동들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고 자기 인생의 모든 중대한 문제가 발생하면 성경의 지침에 따라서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순종해 나가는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앉아서 예배드린 것은 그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고 지난 일주일 동안 생활을 점검해보고 내 삶이 바른 이정표를 가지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인지 잘못되고 있는지 확인해도 교정하게도 교회에 나와서 앉아 계십니다. 성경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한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성경 속에는 이 세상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난 역사인 노아의 홍수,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전의 사람들의 태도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왔길래 그런 심판과 멸망을 받았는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다가 그런 결과를 맞이했다. 앞부분에서 그렇게 지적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두 구절에서 다루고 있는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두 구절에 다루고 있는 배경은 말씀을 조롱하며 살다가 멸망된 사람들, 그리고 또 한 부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듣고 믿고 그것을 원칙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속에서 일어나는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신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현실을 볼 때 이 세상이 하나님의 다스린 것이 맞냐, 이런 궁금증이 생겨서 나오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제일 자주 나오는 질문이 하나님의 은혜의 베푸심을 잊었는가? 시편 77편 9절에 이 시인은 하나님의 은혜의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의 긍휼을 막으셨는가? 이 질문이 왜 나왔냐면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은 내 어려움에 대해서 무관심한 것 아닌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질문이 생긴 것입니다. 세상은 너무 악랄한데 그 속에 살기가 너무 팍팍하고 어려운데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실래 나를 전혀 돕지 않으신가? 이런 느낌을 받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본문의 배경에서 예수님 오신다고 약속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초대교회 신자들은 자기들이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이 재림할 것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세상에서 강력하게 교회를 핍박하니까 그 핍박에 너무 힘들어도 주님이 얼른 재림하시고 저 악의 세력을 끝장냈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재림이 자꾸 지체되고 오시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빨리 오시지 않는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잘못된 것인가? 이런 의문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이 본문 배경에 깔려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늘날 우리에게 이 시대의 악랄함, 악함을 볼 때, 악한 정권이나 악인들의 행포나 이런 것들 보면 온 세상의 마귀와 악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악을 묵인하시는가? 세상이 이렇게 악노와 악랄함이 발광을 하는데 하나님 왜 이건 악을 통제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이렇게 묵인하고 계신가? 이런 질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현실을 볼 때 발생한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 배경에는 이런 의문들이 성도들 마음속에 깔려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본문이 답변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두 구절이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반적인 대답과 특수한 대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답변 내용이 이것입니다. 우리는 종말의 때, 이 종말의 때라는 것은 악에 대한 심판을 종결 지을 때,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의 구원을 완결 지을 때, 이게 종말의 때입니다. 이 종말의 때, 시기에 대해서 지나친 관심을 가지 말아라. 이게 신약 성경의 주된 내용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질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기대하고 주시하고 관심을 가져라. 이건 틀림없이 성경이 그렇게 권면합니다. 역사를 종결 지을 날을 기대하고 기다려라. 그러나 예수님이 언제 재림할지 그 시기와 때, 시간, 몇 년도 며칠쯤에 재림할지 이런 관심은 꺼라. 이거 이제 재림에 대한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늘 기다리고 소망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언제 그 일이 이루어지냐, 시기와 때, 시간, 이것에 대해서는 지나친 관심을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그 때를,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와 때를 과거에 많이 계산을 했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내용과 역사 연대를 막 추정해가지고 예수의 몇 년도쯤에 이 세상의 역사가 종결되고 오신다. 이게 추측을 해가지고 전부 다 빗나갔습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예수님의 때와 시기를 알아맞추려다가 모두 실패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면 곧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이런 내용을 전제하고 나폴레옹이 막 프랑스가 전쟁을 일으켜서 세계를 혼란시킬 때 나폴레옹이 적그리스도라. 나폴레옹이 죽으면 예수님이 곧바로 재림할 것이다. 근데 이것이 빗나갔습니다. 또 1차 세계대전, 이것은 계시록에 말하는 아마겟돈 전쟁이다.
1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 이태리의 무솔리니 이런 사람들이 적그리스도라. 1차 세계대전 적그리스도가 출현했으니까, 아마겟돈 전쟁에도 적그리스도가 출현했으니까 1차 세계대전 직후에 주님이 재림할 것이다. 이렇게 많이 기대했는데 이것도 빗나갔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재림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시기와 때는 추측하거나 계산할 수 없습니다. 본문에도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고 있는 깊은 내용은 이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생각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 인간은 유한한 존재고 하나님은 무한한 존재이다. 인간은 우리 한계점을 가진 존재이고 이해력과 추측과 상상도 한계가 있다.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의 길과 달라서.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하늘이 땅의 높음 같지 가장 큰 차이가 하늘과 땅을 비교한 것입니다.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근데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을 내 생각의 범주에 가둬가지고 내 머릿속에서 내가 설정한 하나님을 잘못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머리로 상상한 하나님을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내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그 하나님이 잘못된 것으로 또 생각을 하는, 하나님의 하신 일이 이상하게 보여서 그것 때문에 많은 의문과 고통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방식으로 나를 다스려가는지, 왜 이런 방식으로 나라와 민족과 우리 현실을 이렇게 끌고 가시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럴 때 늘 여러분들이 염두해야 될 것이 내 생각과 이해력이 짧다. 늘 이렇게 기억해야 됩니다. 요셉도 처음에 자기 일어난 일을 이해를 할 수 없었죠. 꿈을 꾸고 나서 그걸 말했는데 자기가 팔려나가서 도저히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자기 인생을 왜 그렇게 이끌어간지 이해를 못했어요. 모세도 80년이 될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전혀 감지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경우는 수백 년 후에 그 예언한 내용이 이루어집니다. 그 전에는 굉장히 깜깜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정확한 계획표를 가지고 일해 나가시는데 우리 인간의 지혜로는 그 뜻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생각과 굉장히 다릅니다. 하나님 생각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거든 내 이해와 내 생각이 짧다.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실수하지 않게 가르치고 이끌어 나가신다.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기본적으로 늘 인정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 제목 안에 종말의 때에 지나치게 관심을 갖지 말아라. 그러면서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다. 우리는 시간 세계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시간을 초월하십니다. 여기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베드로 사도가 왜 이런 표현을 쓰지요? 예수님의 재림이 왜 이렇게 더딘가? 빨리 오셔서 악을 그냥 끝내시지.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악의 세력에 신음하고 있는데 왜 주님은 세상의 통치권자인 왕 되신 주님이 이것을 그냥 방관하고 계시고 보고 계신가? 왜 예수님의 재림이 이렇게 지연되는가? 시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런 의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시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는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우리 인간은 100년 정도 길게 살면 100년 사는데 천년이라는 세월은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천년이라는 세월은. 근데 하나님에게 있어서 천년은 어떤 것 같다고요? 하루 시간 같아, 하루. 또 하나님은 하루가 어떻게 느껴진다고요? 천년처럼 길게 잡을 수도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시간을 초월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시편 90편 4절을 인용한 말입니다. 시편 90편 4절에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왜 이 표현을 씁니까? 천년 뒤에 예수님이 오시든 2000년 뒤에 오시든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도 이틀에 오는 것하고 똑같다. 하루 지난해 오시나 이틀에 지난 것이나 천년 뒤에 오시나 2000년 뒤에 오시나 우리 하나님은 시간 개념이 우리 시간 개념과 다르다. 천년을 하루처럼 생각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루 동안에 천년의 일을 끝낼 수 있어요. 주님의 재림의 시간이 인간의 시간 개념으로는 측정할 수 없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왜 주님이 빨리 안 오시는가? 언제쯤 오시는가? 재림의 때와 시간에서는 많이 기대했는데 그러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개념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시간 개념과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이 지연된다 하더라도 단 하루에 불과하다. 하나님 볼 때는 하루에 지연한 것과 불과하다. 그리고 하루에 천년 동안 할 일을 끝낼 수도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 개념입니다. 하나님의 활동은 명확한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벗어나겠지만 동시에 시간 속에 들어오셔서 활동을 하십니다. 시간을 초월하지만 시간과 역사 속에 들어오셔도 역사하시는 신비로운 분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본문이 하나님의 시간을 초월하신다. 이것을 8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시간 속에 계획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하나님의 계획표가 역사 속에도 진행됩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간섭하시고 행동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 계획표는 우리의 계획표와 좀 다릅니다.
창세기 6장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세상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 섬기고 반역하자 내가 지금까지 너희와 함께 있지만 지금부터 너희 심판하는 활동으로 돌입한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그날은 정해진 날짜가 아니라 도덕적 상황의 심판의 수준에 이르면 그때가 심판의 시기다. 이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종말과 재림의 시기가 언제냐? 시간과 때로 말한 것이 아니라 도덕적 상황으로 말해요. 도덕적 상황으로. 여러분과 제가 종말의 시기를 예측하려면 도덕적 상황이 주님 말씀하신 수준까지 이르렀는가? 그러면 곧 세상이 끝난다. 이렇게 감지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창세기 15장 16절에도 표현되기를 네 자손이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관영치 아니함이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 아브라함이 지금 가나안 땅에 살고 있죠. 이 가나안 땅에 아모리 족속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너의 후손들이 이방 땅이 객이 되어서 4대 동안 머물 것이다. 지금 이 가나안 땅은 죄가 아직 심판의 수준이 안 돼서 이 가나안 땅의 죄악이 딱 심판의 수준에 올라오면 그때 내 백성을 다른 민족에게서 키워가지고 다른 영토에 길러가지고 이 아모리 족속을 심판할 것이다. 이게 아모리 족속 가나안 땅의 심판의 수준의 때가 되면 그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양육이 돼서 가나안 심판으로 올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는 4대로 표현했는데 정확하게 몇 년도인지를 모릅니다. 430년 지난 뒤에 올라왔지만 여기서는 4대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표는 4대, 그러니까 400년 이렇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쭉 상승해가지고 도저히 이건 그대로 방관할 수 없을 정도로 죄가 딱 차면 그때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해방돼가지고 아모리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이들을 쓸어버리는 그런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표가 진행됩니다. 누가복음 11장에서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이르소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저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구약시대에서 계속 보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거역하고 선지자들을 계속 죽였습니다. 근데 그때 심판하지 않고 심판이 쭉 누적이 됐다가 수백 년 지난 다음에 한계점에 딱 이르면 그때 하나님이 한꺼번에 심판을 가한다. 이렇게 지금 누가복음 11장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은 수백 년 전에 죽음을 당했는데 그 벌과 죄악이 한계 수준에 이르면 그때 심판이 이룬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표에 따른 심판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여기도 분명한 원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시기는 달력 위에 있는 날짜가 아니라 도덕적 상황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는 때가 하나님의 심판의 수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도덕적 상황이 사람이 이 정도까지 가면 안 되겠다. 저 사람 저 정도면 큰일 나겠다. 악이 어느 정도 꽉 차면 그때 이루어져요. 그때. 때와 시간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도덕적 수준을 보고 하나님이 심판을 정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에 일어난 현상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이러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한계점에 딱 이르면 우리 주님 재림이 거의 다 됐구나. 이렇게 도덕적 수준과 상태를 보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에 연동한 날짜에 마음을 쓰지 말아라. 내 자녀들은 세상의 도덕적 상황에 대해서 주시를 해라. 그리고 깨어있고 준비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두 번째 원리, 하나님은 항상 의롭게 일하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다. 과거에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악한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이 행동하지 않는다고 불평과 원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도 그랬죠. 이 시대가 이렇게 악랄한데 하나님 왜 뒷짐지고 이 악에 대해서 방관하십니까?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시편 73편의 기자도 이렇게 악인들이 활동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데 의로우신 하나님은 뭐 하십니까? 막 원망을 표하고 나중에 그것을 깨달은 내용을 기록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악한 상태에 대해서 하나님이 행동하지 않는다고, 왜 악을 저렇게 방관하시는지, 악을 왜 이렇게 심판하지 않는지 이런 불만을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개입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의 때는 늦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습니다. 아주 정확한 때에 하나님 역사 속에 개입해서 악을 다룹니다. 하나님의 개입은 항상 옳고 정확한 시간 속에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늦게 일하시지 않는다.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등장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은 항상 의롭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일에 절대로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악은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의로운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을 하십니다. 우리 이 원리를 생각하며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때가 차면 그에 따른 심판과 보상이 이루어집니다. 이런 면에서 주님 의로우시고 그날은 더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늦게 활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급하게 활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세상을 관리해 나가십니다. 이런 내용에 대한 질문에 대한 세 번째 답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너희들이 예수님의 재림이 더디다고 지금 불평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베드로 사도가 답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이 구원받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이 굉장히 오래 기다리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은 120년을 기다렸습니다. 배를 120년 동안 짓게 한 거예요. 배를 지으면서 계속 사람들이 경고를 하고 기회를 준 거예요. 120년 동안 회개하고 돌아오던 시간을 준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에도 얼마나 오래 참으셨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징벌하기 전에 언제나 경고를 먼저 하십니다. 그 경고도 한두 번 한 것이 아니라 수없이 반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사를 보면, 구약 역사를 보면 심판하기 전에 언제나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요. 선지자들을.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 그 앞에 선지자들이 계속 유다의 멸망에 예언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 멸망 현장에서 계속 이 나라는 바벨론에 멸망한다. 가망이 없다. 회개하고 돌이켜라. 바벨론을 항복해라. 멸망 시점까지 계속 이야기해요. 수도 없이 말씀해요. 근데 백성들이 그걸 계속 무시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신지. 이런 관점으로 구약 왕정시대, 사사시대를 쭉 읽어가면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해서 꼭 경고해요. 이렇게 이런 자를 돌이켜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징벌하겠다. 한 번 말한 게 아니에요. 선지자를 또 보내고, 선지자 죽이면 또 보내고, 또 죽이면 또 보내고. 그리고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구약에도 그렇게 오래 참으셨어요. 구약에서도 하나님 율법을 주셨어요. 인간은 자기 도덕성으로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 너희들이 한번 내 율법을 지키는지 한번 너희 노력으로 구원을 이뤄봐라. 그리고 율법을 딱 줬어요. 율법을 지키면 내가 너희들 구원해 주겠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줬어요. 수천 년 동안 지켜보라고. 지킬 수 있다고 자신했는데 결과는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전부 다 멸망했어요. 율법 어겨가지고. 그때 제가 백성들을 확인한 것은 율법으로 사람이 구원이 안 되구나. 우리는 율법을 지킬 만한 힘이 없구나. 이게 구약에서 증명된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수천 년 동안 그걸 깨닫도록 교훈한 거예요. 너희들은 내 말을 순종할 만한 능력이 없다. 너희들 순종할 수 있다고 자부하느냐? 천만의 말이다. 그리고 율법으로 그걸 구약했을 때 수천 년 동안 확인시켰어요. 시켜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인간에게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수천 년 동안 확인시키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 그 원리를 가르쳐주고 죄인들에게 2000년 동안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2000년 동안 기다렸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어요. 얼마나 오래 참으셨는지. 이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에요. 오래 참으심.
하나님이 바로 와서 쓸어버릴 수 있죠. 인간의 악을 보면 내려가지고 당장 쓸어버릴 수 있어요. 근데 한 명이라도 더 돌아오도록 계속 기다리셔요. 교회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알리셔요. 회개하고 돌이켜라. 너 그 길로 가면 망한다. 수도 없이 이야기해요. 그걸 계속 경멸하고 무시하고 경멸하고 무시하다가 어느 날 끝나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셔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지금 2000년 동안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한다. 이 복음을 전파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때가 되면 주님이 갑자기 알지 못하는 시간에 재림하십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세상 역사가 딱 종결됩니다. 그건 역사적 종말이고 개인은 어느 날 갑자기 죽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너희의 구원이 될 줄 알아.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에게 내 아들을 제공했다. 그리고 2000년을 기다렸다. 근데 너 왜 안 믿었느냐? 왜 안 믿고 내 앞에 왔느냐? 변명 못해요. 지옥 판결을 때린 건데도 변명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준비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5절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는 이 세상의 악인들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우리가 시험을 받고 고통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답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너희들이 생각하는 시간과 때는 다르다. 우리는 이런 악에 의해서 고난과 역경을 당할 때, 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때, 이 고통의 시간이 길 것처럼 보이고 영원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시간의 관계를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 하나님의 시간은 초월해 계신다. 그러면서도 시간 속에 개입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 속에도 굉장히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과 함께 전도하러 가는데 어느 사마리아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사마리아 마을 주민들이 예수님의 일행을 박대하고 쫓아냈습니다. 그때 요한이 선생님, 하늘에서 불을 확 내려서 꼬실라 죽여볼까요? 사람에게 역사를 맡기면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오셨다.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죄인들을 건져내서 살리기 위해서.
악한 놈들을 죽일 목적으로 온 것이 아니라 악한 죄인들을 살려서 하나님 백성 삼으려고 이런 목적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멸망치 않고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구출하기 위해서 시간이 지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함, 오래 참으심, 이 긍휼에 우리가 복종해야 됩니다. 내가 어려움과 고난을 겪든지 또 악한 사람들이 오래 버티는 것이 보이든지 그럴 때 꼭 이 말씀을 지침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달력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는 도덕적 상태에 따라서 심판 때가 정해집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내 생각보다 굉장히 깊고 높습니다. 내 길과 하나님의 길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세상 역사를 움직여 나가시고 통제해 나가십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한 세상 현실에 대한 모순, 이거 하나님의 깊은 계획을 가지고 다스린다, 이렇게 믿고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해 계시지만 시간 안에서 일하십니다. 그분이 일하시면 항상 의로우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래 참으십니다. 죄인들을 한번 다룰 때 굉장히 신중하게 다루십니다. 사람 목숨이 한번 걷어버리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오지 않기 때문에 그 전에 수도 없이 하나님의 반복해서 한 사람의 생명을 거두기 전에 경고 알려주고 돌이키기를 수도 없이 기다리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정을 보고 왜 악을 빨리 심판하지 않는가, 하나님의 심정이 이렇다 하는 것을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